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도지코인이고요. 오늘 날짜 이월 십일일 현재 시간 십칠 시 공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잘 가고 있습니다. 사백일 원, 이제 사백 원대 뚫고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최대 고가는 사백육 원, 어, 저가는 삼백팔십육 원이고요. 거래량 나쁘지 않고 거래대금 또한 쏘쏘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엑스알피가 일 위 거래대금 달리고 있고요. 지금 베스트 안에는 못 들지만 지금 거래대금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인데 도지코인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잘 올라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지금 많은 코인들이 지금, 어, 공포에 떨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관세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대비를 하셔야 조금 더 하락했을 때 좋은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육백 원대, 육백 원대를 지키다가 지금 쭉 떨어져서 지금 삼백 원대 놀다가 다시 사백 원대 복귀했는데요. 이제 쭉쭉 올라가는 도지코인 볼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럼프 형이 아주 트럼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뭐 독불장군처럼 지금 여기저기 막 들쑤시고 다니는데요. 그래도 이 이슈보다 더 큰 호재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으니까요. 어, 대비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백오십 장이 넘는, 어, 꼭 필요한 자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만한 자료고요. 요거 공유방 통해서 제가 무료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분석부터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볼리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 등 정말 꼭 필요한 자료들만 꾹꾹 눌러 담았고요. 요거 몇 번 보시고, 어, 이제 이론만 알고 계시다가 실전에 투입하신다면은 좀만 연습하시면 혼자서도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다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공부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정보만 저한테 공유방 통해서 받아보시면, 어, 이제 차트 보시면서 분석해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 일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도지코인 패턴을 발견했다. 분석가들은 도지코인 이티에프가 솔라나 엑스알피보다 더 가능성이 높다.
지금 에스알피가 육십오 퍼센트고 도지코인이 칠십 퍼센트 정도 승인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다. 지금 에스알피 같은 경우는 소송 종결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어, 낮게 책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 거래 대규모 거래량 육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로 후퇴했다. 지금 후퇴라기보다는 조금, 어, 잠깐 관망하고 있다라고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은데요. 어, 기사 보시면서 얘기 나눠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어, 지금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 이슈, 자료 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제가 미국에서, 미국에서 활동하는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매일매일 매시간 소통하면서 가져오는 정보이, 정보인 만큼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공유방을 일 순위로 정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활용해 보신다면 진짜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공유방 통해서 직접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도지를 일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도지코인 패턴을 발견했다. 유명 분석가는 도지가 일 달러 가격을 쉽게 넘어설 수 있는 과거의 도지코인 패턴에 주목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강세장 이후 도지코인의 가장 잡기 힘든 목표였다. 인상적인 이천이십일 년도 상승에도 불구하고 도지는 일 달러 마크에서 떨어지지 않고 영 점 칠사 달러에서 저항에 직면했었고, 그러나 랠리는 다음 강세장에서 이정표를 목표로 삼을 수 있는 더 나은 위치에 놓이게 했다. 시장 분석가 젠틀러는 도지코인이 일 달러 마크를 차지할 수 있는 역사적 패턴을 지적했고, 어, 주목할 만한 이 패턴이 일 년 동안 지속되었으며 도지는 진행 중인 강세장이 처음 형성된 이십삼 년 십이월 이후로 두 번이나 이를 관철했다. 이 역사적 패턴이란 것은 이제 제가 리플 방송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급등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젠틀러에 따르면 이 기간 동안 지금 도지코인이 더 높은 고점을 기록하고 풀백에 직면할 때마다 컴백 랠리는 일반적으로 이전 고점보다 더 큰 고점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젠틀러는 두 번째 고점은 일반적으로 이전 고점보다 백십이 퍼센트 더 높다고 관찰했다.
이 패턴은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십사 년 이월까지 처음 나타났으며 특히 도지는 이십삼 년 시월에 시작된 상승 추세에 힘입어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영 점 일공칠오 달러의 최고가에 도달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점 일공 달러, 어, 최고가 이후 폭락에 이어지면서 가격이 새로운 최고가 아래로 떨어졌었다. 흥미롭게도 이 풀백의 회복은 당시 밈코인 열풍 속에서 이십사 년 삼월에 새로운 최고치인 영 점 이이 달러로 이어졌고 데이터에 따르면 이 새로운 최고치의 영 점 이이 달러는 이십삼 년 십이월 이전 최고치인 영 점 일공 달러보다 백십이 퍼센트 높았다. 이십사 년 십이월 또 다른 최고치인 영 점 사팔 달러에 급등했었고 이는 최고치 영 점 이이 달러보다 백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다. 지금 영 점 사팔에서 또 올라가게 되면은 일 점 영이 달러가 된다라는 이제 이 역사적 패턴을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반복 구간이 계속 발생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도지코인 일 달러 가능한 거는 지금 이티에프 이슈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분석가들은 도지코인 이티에프가 솔라나 엑스알피보다 더 가능성이 높다. 분석가 제임스 세이파트와 에릭 발추나스는 에스이씨가 다양한 이티에프 상품을 승인할 가능성을 평가했고 라이트코인 이티에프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지만 몇 가지 예상치 못한 예측을 내놓았다. 구체적으로 그들은 에스이씨가 밈코인을 상품으로 볼 것이기 때문에 도지코인이나 솔라나 엑스알피보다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믿고 있고 도지코인이요. 어느 쪽이든 그들은 더 많은 명확성과 SEC 조치를 곧 기대하게 된다. 전임 의장 게리 겐슬러가 에스이씨를 떠난 이후 새로운 이티에프 신청이 급증했으며 새로운 회사들이 인기 있는 이티에프를 따내기 위해 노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새로운 회사도 있다. 예를 들어 비트와이즈의 도지코인에 대한 하나를 제출하여 최초의 밈코인 이티에프를 만들려고 시도했고 분석가 세이파트와 에릭 발추나스는 이티에프 승리, 승인 확률을 나열하려고 시도했다. 이전에 세이파트와 발추나스는 라이트코인 이티에프가 가장 유력하다고 예측했으나 SEC 관련 십구 비 사 제출을 인정했을 때 그들의 주장은 더욱더 강화되었다. 그들이 선두로 순위를 매기기로 한 결정은 놀라운 일이 아니며 라이트코인은 네트워크가 비트코인 포크이기 때문에 이미 상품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라이트코인은 규제적 명확성을 통해 확률이 더 높아지며 더 놀라운 점은 대부분의 커뮤니티가 솔라나 이티에프를 강력한 경쟁자로 여기지만 분석가는 도지코인을 더 높게 평가했다는 것이다. 세이퍼티는 지금 다음과 같이 설명을 했다. 구체적으로 헤스터 피어스의 새로운 crypto 태스크포스는 더 많은 암호화폐 자산을 상품으로 분류할 예정이며 이는 규제 감독을 상당히 완화하고 이를 씨에프티씨의 관할권을 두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라이트코인과 도지코인에는 도움이 되지만 솔라나, 솔라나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게다가 세이퍼티는 더 에스이씨는 여전히 S, 리플과 법적 싸움을 벌이고 있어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가능성을 떨어뜨리며 소송 전체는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상품인지에 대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도지코인이 좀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이티에프에. 그리고 에이다 카르다노 이티에프의 가능성도 높아지면서 지금 이티에프에 대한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대중들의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죠. 머스크 때문에라도 지금 더 많은, 어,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도지코인 고래 대규모 거래량 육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로 후퇴하고 있다. 도지코인, 도지코인 고래 거래량은 십일월 이후 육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했는데 이는 유동성과 투자자 신뢰 감소했음을 나타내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머스크의 이슈몰이가 없었다. 어, 이 양반이 요즘에 정치질을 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도지에 대한 이슈를 만들어주지 않고요. 트위터에도 글을 쓰지 않기 때문에 지금 좀 더 많은 이슈가 없기 때문에 더 하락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이 하락하는 것은 일단 이티에프에 대한 기사 나오기 전에 하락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티에프 기사가 나오면서 고래들 매집은 다시 시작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센티멘트 분석에 따르면 십만 달러가 넘는 대규모 거래는 십일월 초 이후 육십구 퍼센트 이상 급락했다. 도지파파가 아무것도 일을 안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머스크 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머스크가 어, 우리 도지 우쭈쭈 한 번만 해줘도 쫙쫙 올라갈 텐데 우쭈쭈를 안 해주니까 지금 육십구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나타나면서 고래들 매집은 다시 시작되었다. 어, 지금 현물 가, 어, 현물 지금 이제 거래소 가격만 봐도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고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같은 가정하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쭉쭉 올라갈 것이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이제 관세 이슈만 잘 버텨낸다면 더 큰 상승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꼭 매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어, 지금 매도하실 때가 아니라 관망하시거나 지금 물 타면서, 어, 물타기 하면서 좀 더 대기하시는 게 좋다 생각되고, 더더욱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많은 얘기 나눠보시면 좋은 해답 드릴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정보, 이슈, 자료 다 무료고요. 제가 미국에서, 미국에서 활동하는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매일매일 매시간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와 이슈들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이 정보 이슈 활용해 보시면 좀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전체적인 코인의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도 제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만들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